시선 플레이! 형제가 열차의 도착을 카페에서 상영했던 이천팔 그거를 유심히 지켜본 사람들이 있어요. 루이 뤼미에르와 오귀스트 뤼미에르, 이 두 형제. 아니 근데 뤼미에르 형제가 엄청 팔아 제끼는 거예요. 이제 엄청나게 팔아 제끼고 막 조르주 멜리에스도 막 이상한 자기는 가지도 못한 달세계 여행 이런 거 막 찍고 있고 막 화가 나겠죠. 자기는 당연히 이제 와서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안 되겠어. 우리는 그 합법적인 어, 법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부터 영화는 내가 만들었으니까 찍는 것도 내 허락을 받아야 되고 배급하는 것도 내 허락을 받아야 되고 파는 것도 내 허락을 받아야 돼. 그리고 만약에 영화를 개봉하고 싶으면 사용료를 지급해.
공작을 해가지고 유재석하고.
생각외로 쉬운 곳에서 이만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음.
아니 컨테이너 안에 있다가.
네. 그래서 오늘 세 개 요걸 준비했는데 어, 바로 다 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영화 퀴즈를 제가 어제까지도 계속 고민해요. 아니 너무 영화 퀴즈를 뭘로 할까 고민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 퀴즈 일단 준비했으니까 아, 한번 문제를 내보도록 하죠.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첫 번째 질문만, 첫 번째 퀴즈만 좀 어려워요. 첫 번째 퀴즈만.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맞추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질문을 네 개밖에, 퀴즈를 네 개밖에 안 준비했어요. 어제 고민하다가 영화 퀴즈 무슨 프로그램까지 들어가서 제가 준비했는데 아 도저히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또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어, 연상 퀴즈입니다. 연상 퀴즈. 아직 그 핸드폰 찬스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 핸드폰 찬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핸드폰 꺼내시면 안 됩니다. 그 에디슨 파입니다. 핸드폰, 핸드폰 꺼내면 안 됩니다. 자, 어, 이 선물을 드려야 되죠. 자, 제가 저희 제가 만든 노트인데 어 이게 그 스타워즈를 겨냥한, 스타워즈에 이기기 위해서 시네오즈라고 악당들과 싸우는 어, 그런 노트입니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아, 아, 질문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그쵸? 아니, 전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함께 보고 있다. 어, 그래서 이분이 영화에도 그래 스토리가 필요하구나. 이때까지 뤼미에르 형제가 찍은 영사들 뭐냐, 영화, 영화가 뭐였냐면 우리 앞에 열차 도착 하잖아요. 그죠? 이 용어가 익숙하잖아요. 시네마토, 시네마, 시네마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 들어가 있네요. 시네마토그래프라는 영사기를 만들어냅니다. 다만 앞에 거와 차이점이 있어요. 앞에 거는 어, 십 년 뒤 헝거게임이 재발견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위대한 영화라는 건 사실 그 시대에 누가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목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수역에 가면 짬뽕 타임이라고 짬뽕집이 맛있습니다. 어, 거기를 가셔도 좋고요. 맛있게 어, 저녁을 드시면 좋겠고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북디크였고 우리문화사. 네, 감사합니다.